네, 안녕하십니까. 프리비전스의 소소한 음향 이야기 시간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말하고 싶은 것은 왜 애플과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에서 블루투스로 음악을 듣게 됐을 때 소리의 차이가 날까요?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딱히 어느 분이 질문을 하셨다기보다는 제가 정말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여서 오늘 소소한 이야기에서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그럼 들어볼까요? 좋습니다. 이 이야기 때문에 사실은 더 전문가를 제가 찾아갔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문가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이 영상의 링크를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사실 이거 전에 이 영상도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서도 이신열 박사님과 약간 이런 거와 비슷한 이야기를 또 나눈 게 있습니다. 두 편에 되어 있는 이 영상 한번 보시고 이 영상까지 보시게 되면 아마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요. 사실은 여러분들 블루투스 이어폰 또는 블루투스 헤드폰으로 듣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음원 파일을 그대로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이나 여러분들 컴퓨터나 블루투스라는 매체, 어떤 전송 매체를 통해서 전송을 하게 되면 블루투스가 안정적인 통신망이 아니에요. 대역폭도 제한이 있고, 그리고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에서 다른 주파수가 사용이 되고 있는 게 확인이 되면 이제 호핑을 한다 그래서, 어, 주파수 사용하지 않는 쪽으로 계속 피해 다니면서, 어, 통신이 유지되도록 만드는 그런, 어, 방식입니다. 그런 방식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고품질의 디지털 오디오를 쭉 보낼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어떤 걸 쓰냐면 이제 코덱이라고 하는 어떠한, 어, 압축 방식 또는 이렇게 인코딩 방식을 쓰는 거예요. 그걸 코딩이라고 하는데, 어, 파일을 이렇게 좀 다른 형태로 만들어서, 어, 패킷 형태로 해서 블루투스로 전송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받는 이어폰 쪽, 헤드폰 쪽에서 그 패킷을 풀어서, 예, 풀어서 오디오 파일로 듣도록 만드는 거예요. 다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의 음원도 핸드폰이나 컴퓨터에 어떠한 압축된 <laughs> 형태의 파일로 들어있지만 그거를 다시 또 다른 변형 파일로 만들어서 전송을 해주고 그것을 다시 풀어서 듣게 되는 거예요. Converting 과정을 한 번 더 거쳐야 된다는 거죠. 사실 이런 에이디 컨버터, 디에이 컨버터에 대한 내용들도 제가 영상을 찍은 게 있습니다. 이 디지털 오디오에 대한 영상을 조금 보시게 되면 조금 더 이해를 잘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도 주된 내용이 무엇이냐면 디지털 포맷으로 되어 있는 어떠한 형식의 이런 파일들을 converting 과정들을 거치게 됨, 됨으로써 어, 손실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고 손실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데, 블루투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압축 방식들은 손실형 압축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블루투스에서는 어떻게든 무손실 음원 파일을 전송을 해줘도 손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블루투스는 절대 유선의 그런 음질을 이길 수 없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이유가 그 이유 때문입니다. 블루투스로 전송될 때 그 블루투스라는 채널, <laughs> 전송 채널을 들어가는 순간, 들어갈 때부터 그냥 손실을 해야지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물론 그것 때문에 손실을 줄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코덱들이 있는 겁니다. 전송 방식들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표적인 게 에스비씨라든지 에이에이씨, 에이피티엑스, 엘덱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그런 걸 통해서 전송을 해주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무손실 파일로 알고 있는 웨이브라든지 아니면 뭐 FLAC 같은 음원들, 그 엠피쓰리에서도 뭐 삼십이 케이 이상 되는 이제 고품질의 엠피쓰리 같은 그런 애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그런 파일을 들었을 때 웨이브나 플랙이나 삼백이십 케이 이상의 웨이, 어, 엠피쓰리를 들었을 때 나는 원음과 차이를 못 느끼겠어 하는 그런 거 얘기 들어보셨죠? 그때 얘기하는 그 원음과 차이가 없어라고 하는 품질의 오디오는 블루투스에서 기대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구조적으로 그래요. 그런 음원을 재생을 해도 블루투스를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한번 converting을 합니다. 품질을 떨어뜨려서 파일에 뭐 어떤 패킷 형태를 담아서 블루투스 전송 방식으로 전송을 해서 그것을 풀어서 여러분들이 듣는 거예요. 그래서 블루투스는 손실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그 애플과 안드로이드 전화기에서 왜 음질 차이가 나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죠. 사실은 그 문제는 아니에요. 왜 전화기마다 또는 컴퓨터마다 어, 똑같은 음원을 재생을 하는데, 그리고 내가 듣는 이어폰, 헤드폰은 바뀐 게 없는데 이게 애플에서 플레이할 때 어떤 안드로이드 전화에서 플레이할 때 또 다른 안드로이드 전화에서 플레이할 때 컴퓨터에서 플레이할 때 음질이 왜 다르게 들리지요? 라는 그런 question들을 하시죠. 네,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영상, 아까도 소개했던 이 영상에 보면 그런 얘기가 좀 나오는데, 그 사실상의 그런 코덱들에서 등급이 조금 나눠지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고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코덱은 엘덱이라고 하는 소니에서 개발한 방식이에요. 그것은 가장 좋은 품질로 오디오를 전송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솔루션이긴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대역폭을 차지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다 보니 전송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끊김이 심해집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도 다른 방해 전파들이 있게 되면 끊김이 심해져요. 아까도 잠깐 설명했지만 블루투스는 여러 채널들을 공유를 해서 쓸 수 있는 광범위 범위의 그 주파수 대역 이 점 사 기가를 써요. 이 이 점 사 기가 대역대에 있는 게 블루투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와이파이라든지 대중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의 모든 주파수가 다 그 대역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충돌이라는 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블루투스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지하철 같은 데를 같이 타게 되면 여러 사람들이 블루투스를 쓰고 있다면 비슷한 대역대의 주파수를 나눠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런 데를 들어가게 되면 엘덱은 어, 사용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들도 있어요. 또 엘덱은 가변형입니다. 그래서 어, 주파수를 충분하게 다 쓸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음질을 조금 떨어뜨려서 그래서 오디오를 전송할 수 있도록 가변을 시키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조용한 환경에서는 굉장히 고품질의 오디오를 들을 수 있지만 조금 사람들이 붐비고 많은 전파 방해가 있는 장소를 가게 되면 엘덱은 품질이 떨어진 오디오를 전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면에 에이에이씨 코덱과 에이피티엑스 코덱은 어떠냐? 에이피티엑스 코덱에 관련돼서는 사실은 칩셋에 관련돼 있는 논쟁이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에이씨 코덱이 전반적으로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좋은 품질의 코덱임이 맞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이씨 코덱은요, <laughs> 어, 이게 애플 코덱이 아니에요. <laughs> 이건 애플 코덱이라는 것이 아니라 이 코덱에 대해서는 전문가를 통해서 얘기했던 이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에이씨 코덱은 전혀 다른 의미의 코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안드로이드에서는 못 쓰는 게 아니에요. 애플에서만 에이에이씨 코덱을 쓰고 안드로이드에서는 에이에이씨 코덱 못 쓴다. 에이에이씨 코덱은 애플 코덱이기 때문에 애플 기기에서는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안드로이드에서도 에이에이씨 코덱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에이피티엑스 코덱을 그러면 애플 계열에서 사용 못하느냐? 아니요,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화기에서는 사용할 수 없도록 되어 있지만 어, 맥이라든지 다른 종류의 애플 계열에서는 에이피티엑스 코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에이피티엑스는 안드로이드용이고 <laughs> 에이에이씨는 애플용이다, 이건 아니에요. 단 애플은 에이에이씨 코덱이 더 좋은 포맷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주종으로 에이에이씨를 첫 번째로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 있는 것 뿐이에요. 안드로이드는 그걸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퀄컴 칩을 뭐 주력으로 사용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는 뭐 다른 코덱, 특히 에이피티엑스 같은 코덱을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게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똑같은 에이에이씨 코덱을 사용을 하는 애플이나 안드로이드에서 음질 차이가 나느냐? 이것도 그 그전 영상들에서 좀 설명을 해드렸지만 에이에이씨 코덱에서는 decoding을 해주는, decoding을 해주는 그 이어폰이나 헤드폰에서는 규격을, 규정을 잘 지켜서 decoding을 잘 할 수 있도록 해놨다고 하지만 인코딩 해주는, converting 해주는 전화기에서는 그 규정들을 각각 제조사마다, 전화기 제조사마다, 컴퓨터 제조사마다 조금씩 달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애플은 에이에이씨 코덱을 규정에 잘 맞춰서 잘 변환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적용을 해놨기 때문에 에이에이씨 코덱이 애플에서 굉장히 좋은 품질의 오디오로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안드로이드 전화에서는 제조사마다, 모델들마다 에이에이씨 코덱을 인코딩 해주는 과정에 대한 조금씩의 차이가 있어서 음질이 다 다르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보통 애플과 안드로이드를 비교할 때 왜 음질 차이가 나고 에이에이씨 코덱이 왜 애플에서 좋게 들리냐라는 이야기가 나온 것이에요. 최근에 나와 있는 다른 전화기들은요, 오히려 애플하고 동일하거나 더 좋은 에이에이씨 포맷이 재생되는 그런 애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 한 비교했던 옛날 자료들인데 여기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그 당시의 모델들별로 에이에이씨 코덱이 음질 차이가 난다는 것을 한번 검증을 했던 자료들도 있어요. 이렇듯이 사실은 이것은 어떠한 그 코덱 포맷을 잘 지켜서, 잘 지켜서 재생을 해주고 또는 converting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음질의 차이가 생겼던 것 뿐이에요. 이게 꼭 안드로이드냐 애플이냐의 차이라기보다는 제조사에서 어떠한 규정을 잘 맞춰서 그 코덱 변환을 정확하게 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에이에이씨 코덱이 애플 코덱이 아니라는 것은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봤어요. 에이에이씨 코덱은 아까 얘기한 대로 애플 코덱이 아니고요. 그리고 그 안드로이드냐 애플이냐의 차이라기보다는 그 핸드폰을 만드는 제조사, 그 모델별로 어떻게 converting 과정에 필요한 그런 알고리즘을 정확히 잘 지키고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로 음질의 차이가 생기는 것을 어, 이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에이에이씨보다 에이피티엑스가 음질이 더 좋게 들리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것도 핸드폰 모델들마다 그렇게 차이가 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많은 제조사들이 에이에이씨 코덱으로 거의 고정하고 주조, 주를 에이에이씨로 하고 그 다음에 에스비씨를 두 번째 코덱으로 사용하는 이유가 사실은 이제부터는 그런 코덱의 규정을 잘 지키니까 에이에이씨 코덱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음질을 재생할 수 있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어느 범위 안에서? 블루투스라는 한계 범위 안에서. 물론 한 가지 아쉬운 건 있죠. 엘덱 같은 그런 고품질의 오디오를 즐길 수 있는 것이 블루투스 환경에서 좀 잘 재생될 수 있는 또 다른 그런 방식이라든지 또 다른 그런 기술이 나오면 되게 좋겠지만 지금 블루투스라는 한계 안에서는 엘덱이 최근에까지 나와 있는 가장 좋은 품질을 재생할 수 있는 코덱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전송 거리라든지 어, 연결 안정성 면에서는 최악인 코덱이 돼버린 것이죠. 양쪽을 놓고 봤을 때 음질도 괜찮게 할 수 있고 연결 안정성도 볼 수 있는 거는 에이에이씨 코덱이나 에이피티엑스 코덱으로 이렇게 남아 있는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봤습니다. 애플과 안드로이드 전화에서 왜 음질의 차이가 날까요? 사실은 에이에이씨 코덱에서부터 나왔던 그런 이슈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조금이나마 궁금증을 풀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관련된 영상들 이야기했었는데 그 요 관련된 영상들을 한번 쭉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오늘은 소소한 이야기 조금 길었나요? 이렇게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리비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